안녕하세요. 문신 지우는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입니다. 이거는 이제 굉장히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문신 제거를 할 때 흉터 없이 제거를 해야 한다는 게 제가 사실 문신 제거를 하면서 치료의 원칙으로 삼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흉터를 없이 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레이저를 굉장히 잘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레이저를 굉장히 잘 사용해야 된다는 거는 이제 한 부분의 레이저를 몇 번씩 조사를 할 것인지, 그 다음에 파워를 어느 정도 할 것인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 텀을 두고 또 시술을 할 것인지, 그리고 현재 레이저 장비의 파워가 어느 정도 잘 나와 있는지 등등 여러 가지 면을 고려하면서 시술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경험이 많이 없으시거나 이제 잘 못하시는 원장님들 경우에는 책에 있는 파라미터만 보고 이제 파워를 조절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레이저가 안 먹을 경우에는 다른 방법보다는 무조건 파워를 올리는 경우로만 시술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처음에는 큰 문제가 생기지 않다가 문신이 흐려지면서 어느 정도 파워가 안 먹게 됐을 때는 레이저가 잘 안 먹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고, 레이저 파워를 무한히 올리게 되면서 표피에 손상을 주고 흉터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집은 이제 레이저로 인해서 그 화상을 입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이저로 문신을 지우는 원리가 색소에 레이저가 들어가게 되면서 이것들이 터져 나오는 열에너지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러한 열에너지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거고요. 이 열에너지 때문에 문신 색소가 깨지면서 몸에 흡수되는 게 문신 제거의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게 깨질 때 열에너지가 많이 발생하게 되고, 또 이런 색소들이 열을 많이 먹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열을 많이 먹었을 때 그 색소에도 먹기만 하지만 위에 있는 피부에도 이 열에너지가 들어가게 되고, 이러한 열에너지 때문에 손상을 입은 거에 물집이 발생하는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정상적이라고 꼭 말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파워 조절을 잘할 경우에는 물집 생기는 걸 대단히 많이 줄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뭐 짜잘하게 수포 같은 물집들이 생기는 거는 가능한 부분이고요. 때에 따라서는 똑같은 파워로 치료를 했음에도 큰 물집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환자분의 피부 상태나 이런 것들 많이 다르긴 한데, 문신 제거 치료를 하면서 파워를 조절하다 보면은 짜잘한 물집 정도는 발생할 수는 있지만 큰 물집은 발생하지 않게 치료하겠다가 제 이제 치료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실제로 이제 물집이 발생할 수는 있지만 드레싱을 잘할 경우에는 흉터 같은 것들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문신 제거 시술에 물집을 발생하더라도 잘 치료받으시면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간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인데요. 치료를 빨리 하고 싶으셔서 피부가 많이 회복되기 전에 막 1, 2주 간격으로 하시는 거는 당연히 그런 물집이나 흉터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회복되기 전에 또 치료를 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 논문에서도 밝혀진 부분인데 치료 기간은 문신을 지우는 횟수를 줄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문신 제거 치료를 할 때 보통 6주에서 8주, 길면은 3개월 후에 한 번씩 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 가지 논문에서 뒤로 갈수록 치료 횟수는 더 줄어드는 걸로 알려져 있긴 합니다. 1개월씩 한 번에서 12번을 하거나 2개월씩 한 번을 해서 8번을 하거나 3개월씩 한 번에서 6번을 하게 되면은 치료 간격이나 이런 것들은 좀 더 길어지는 것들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치료 횟수를 좀 줄일 수도 있고 또 부작용에 대한 여파를 훨씬 더 줄일 수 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문신 횟수가 줄어드는 것도 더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빨리 치료를 하고 싶어서 너무 간격을 짧게 하시는 건 좋지 않고요. 파워가 약할 때는 4주 간격도 괜찮긴 한데 파워가 어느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는 최소 2달, 8주 이상 간격으로 치료하시는 게 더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치료를 어떻게 했냐에 따라 많이 달라질 것 같긴 한데요. 치료한 후에 물집이 많이 발생했거나 혹은 겉에 상처가 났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는 흉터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신에 적당한 파워로 잘 조사했을 경우에는 그런 문제 없이 연고만 바르면 잘 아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그렇게 되지 않고 좀 물집이 생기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약도 드시는 게 좋고 바르는 스테로이드도 사용하시는 게 좋고 필요하다면 드레싱도 와서 꾸준히 받으시는 게 흉터 형성은 최소화할 수 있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신 제거 치료 시에 물집 때문에 흉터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건데요. 실제로 시술하다 보면은 물집들이 조금씩은 생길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한 안 생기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그렇게 하더라도 간혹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크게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물집이나 흉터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는 병원에 방문하셔서 치료하셔야 문신 제거 후에 흉터 없는 깨끗한 피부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문신을 제거하고 나더라도 흉터가 남아있게 된다고 하면은 사실은 이제 제거한 이후에 상태랑 비교를 해봤을 때 문신 제거 전과 후를 많이 차이를 못 느끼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검은색만 빠지는 게 다가 아니라 제거하고 나서도 완전히 제 살 같은 피부를 찾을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만약에 이러한 걱정이 있으시면 병원에 방문하셔서 상담해 보시고 꼭 좋은 치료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문신 지우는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